안녕하세요. 시아버지의 억지에 남편과 이혼을 결심한 30대 여성입니다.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비단 아버님 때문만은 아닌 것도 같아요. 아버님이 억지를 쓰신 건 맞지만 남편이 얼마든지 중간에서 잘라낼 수 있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남편은 그럴 생각이 없었다는 게 문제였어요. 오히려 이제 저도 자식이나 마찬가지인데 그러면 자식으로서 부모가 그렇게 부탁을 하는데 한번 들어줄 수도 있는 거 아니냐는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하지만 솔직히 아무리 부모 자식이라도 아닌 건 아니지 않나요? 아무튼 이제 다 끝이에요. 끝! 남편하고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는데 만났을 당시 남편은 직장을 다니는 평범한 회사원이었고 저는 제 나름대로 온라인에서 문구 사업을 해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만 하더라도 결혼까지 생각하고 만난 것은 아니어서 저도 남편이 어디를 다닌다는 정도만 알고 있었지 연봉이 어떻게 되고 그런 것까지는 관심이 없었어요. 그런데 사귀다 보니 서로 성격도 잘 맞고 성향도 비슷해서인지 어느샌가 결혼을 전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더라고요. 남편 쪽 배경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보자면 공직에 계시다가 은퇴하신 아버님과 평생을 전업주부로 사신 어머님 그리고 남편보다 2살 어린 저랑 동갑인 여동생이 있었습니다. 누구 하나 어디 특별히 아픈 데 없었고 남편 말로는 아버님 앞으로 연금이 나와서 노후도 딱히 걱정할 게 없었죠. 한마디로 그냥 평범하고 무난했어요. 그리고 저희 쪽도 뭐 크게 다를 건 없었습니다. 굳이 비교해서 따져보자면 남편 쪽보다 저희 친정이 조금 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다는 정도였달까요. 친정아버지께서 경기도에서 작은 사업체를 운영하셨거든요. 제 위로는 오빠가 2명 있는데 큰오빠는 원래부터 아버지 사업에는 관심이 없던 사람이에요. 어려서부터 늘 입버릇처럼 자기는 컴퓨터랑 씨름하는 게 좋다더니 아니나 다를까 진작에 그쪽 분야로 빠져버렸죠. 반면에 작은 오빠는 친정아버지의 외모며 성격까지 쏙 빼닮아서 그런가 아버지 사업을 엄청 욕심내더라고요. 오죽하면 큰오빠랑 저랑 작은 오빠를 야심가라고 불렀을 정도니까요. 아무튼 아니나 다를까 작은 오빠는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아버지 밑으로 바로 들어갔어요. 그리고는 지금까지 착실하게 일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큰오빠처럼 아버지의 사업과는 별개로 나름대로 목표도 있고 욕심도 있던지라 제 사업을 하겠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친정아버지가 미천은 당신이 대주시겠다며 한번 해봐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창업비용 3천을 지원받아 나름대로 사업이란 걸 시작하게 된 거죠.
그리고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남편과 이혼하게 된 시발점이 바로 저희 아버지 회사거든요. 정말 어디서부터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도 난감하네요. 사실 시부모님은 저희 친정아버지가 사업을 하는 분인 줄 모르셨어요. 왜냐하면 저희 친정아버지가 당신 스스로를 늘 장사하는 사람이라고 표현하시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표현하시는데 달리 특별한 이유가 있던 것은 아닙니다. 아버지 말씀으로는 사업한다고 하면 갑자기 질문이 많아지고 그거에 일일이 대답하기가 귀찮으시다고요. 그런데 그냥 장사한다고 그러면 무슨 장사냐 정도만 묻고 끝나는 경우가 잦더랍니다. 그래서 그냥 장사한다고 하시는 건데 상견례 자리에서도 워낙 장사한다 소리가 입에 붙었다 보니 그냥 그렇게 말씀하셨고 이후로 바로 대화 주제가 다른 걸로 바뀌어서 딱히 뭐라 정정할 기회가 없으셨던 거죠. 저도 그게 문제가 될 거라곤 생각지 못했고요. 그런데 지난달 남편 회사의 창립 기념일이었어요. 남편이 회사에 안 가도 된다길래 저도 모처럼 남편이랑 같이 쉬려고 일하는 스케줄을 좀 조정해 두었죠. 그런데 저희 둘 다 쉬는 걸 어떻게 하신 건지 아버님이 연락을 해오셨습니다. 모처럼 가족끼리 얼굴 좀 보자며 내려오라시대요. 남편과 둘이 놀고 싶었기에 김이 팍 샜지만 솔직히 제 입장에서 싫다 좋다 할 상황이 못 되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시댁에 내려갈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시댁에 도착하니 뭔가 분위기가 평소랑 좀 다르더라고요. 원래 저희가 온다고 해서 어머님이 특별히 부엌에서 요리를 하신 적은 없으셨는데 그날은 어째서인지 상다리 부러지게 한상 제대로 차려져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평소에 가족 모임에는 코빼기도 안 비추던 신우까지 집에 있었고요. 그래서 본능적으로 가족끼리 얼굴이나 보자고 부르신 게 아니라는 걸 알아차렸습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식사가 시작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였습니다. 아버님께서 저더러 니네 아빠가 한다는 장사는 잘 되냐 하고 물으시더라고요. 결혼 초부터 니네 엄마 니네 아빠 하시는 게 듣기 영 거슬려서 남편을 통해서도 몇 번이나 조심해달란 의견을 전했고 심지어 지난번 모임 자리에선 대놓고 니네 소리 좀 하지 마시라고까지 했는데 또 그러시니 좀 짜증이 나더라고요. 하지만 그래, 못 고치는 불치병인가 보다 생각하곤 별다른 말씀은 없으신 걸 보니 괜찮으신 것 같아요 하고 대답을 했어요. 그랬더니 아버님께서 저더러 대뜸 못됐다며 끝까지 거짓말할 거냐고 그러시는 거예요. 당황해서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니까 친정아버지가 사업하신다는 걸 당신이 이미 다 알고 있는데 끝까지 제대로 말을 안 한다고요. 그리고 그제서야 저는 아차 싶기도 했고 하지만 이게 또 못됐다 거짓말을 한다 소리를 들을 정도로 제가 잘못한 건가 싶기도 했지만 일단은 아버님이 많이 언짢아 보이셨기에 죄송하다 했습니다. 친정아버지께서 어디서 사업 얘기하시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시기도 했고 말할 타이밍을 놓쳐서 그랬다고요. 그러자 아버님 목소리가 한결 누그러지더니 앞으로는 가족 사이에 비밀 같은 건 만들지 말랍니다. 나중에 진실이 밝혀지면 서운하다고요. 그러면서 가족끼리는 항상 서로 모든 걸 공유해야 하고 도와줘야 하고 지켜줘야 한다면서 일장연설을 하시대요. 그리고 그때만 해도 저는 그저 아버님이 그동안 저한테 많이 서운하셨나 보다 싶어서 내내하며 열심히 듣고 리액션하고 그랬습니다. 하지만 아버님이 늘어놓으신 그 모든 말씀이 실은 당신이 진짜로 하고 싶은 이야기를 꺼내기 위한 밑밥에 불과했더라고요. 무슨 말이냐 하면 시누 이야기를 하고 싶으셨던 거였죠. 저와 동갑인 시누는 수도권에서 대학을 나온 뒤 이후로 한참을 백수로 지냈어요. 간간이 아르바이트를 했다고는 하는데 길어야 한 달이고 한 달도 못 채우는 일이 허다했다고요. 그러다 저랑 남편이 연애를 시작하던 시기에 어렵게 한 중소기업에 취직을 했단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때 시댁 식구들끼리 모여서 무슨 축하 파티니 뭐니 아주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얼마 못 가서 때려치고 나왔더라고요. 수습 기간도 못 채우고 나왔다니 솔직히 그런 사람을 저는 제 주변에선 본 적이 없어서 회사가 어지간히 이상했나 싶었죠. 그런데 알고 보니까 아무래도 시누가 남들보다 늦게 입사를 했으니 시누보다 어린 사람이 시누 사수였나 봅니다. 그리고 사수는 어쨌든 사수니까 시누를 가르쳤어야 했고 그러니 이래라 저래라 좀 뭘 시켰나 봐요. 그런데 시누는 어린 게 사수랍시고 자기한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시켜대는 걸 못 참겠더래요. 자기가 몇 살이나 언니인데 말끝마다 누구누구씨 하는 것도 듣고 있기가 힘들었다나요. 그래서 자기가 먼저 관두고 나왔답니다. 남편 딴에는 자기 여동생이 정말 애환이 많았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전 듣는 내내 황당하기 짝이 없대요. 아무리 사회생활을 안 해봤어도 그렇지 겨우 그런 이유로 그렇게 힘들게 들어간 회사를 3개월도 못 버티고 때려치고 나오다니 입 밖으로 차마 말은 안 했지만 어디 가서 일하기는 글렀네 싶었죠. 아무튼 아버님께서는 저희 아버지 회사에서 작은 오빠가 무슨 일을 하는지 물어보시더니 저더러 너는 왜 안 들어갔냐 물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대로 나름의 목표가 있어서 안 들어갔다니까 그러면 네 자리는? 하고 물어보시대요. 순간 벙쪘어요. 회사에서 일을 안 하는데 제 자리를 왜 찾으시나 싶어서요. 그래서 저는 자리라니 무슨 말씀이시냐. 제 자리 같은 건 없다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버님이 저더러 맹출하면서 어쩌면 그렇게 생각이 짧냐는 거예요. 자식이 다 똑같은 자식인데 아버지 회사에서 일을 하건 안 하건 제목도 있는 거라면서 저더러 당장 내일이라도 친정아버지 만나서 자리를 하나 만들어달라 하라나요?
그리고 이때는 좀 어이가 없더라고요. 아버님이 왜 갑자기 저희 친정아버지 사업에 관심을 가지시는지도 모르겠고 제가 괜찮다는데 자꾸 제 자리가 어떻고 하시는 것도 듣기 불편해서요. 그래서 제가 아버님더러 그런 건 제가 알아서 할게요 했습니다. 마음 같아선 신경 끄세요 하고 싶은 걸 그나마 남편의 아버지라서 참고 돌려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랬더니 아버님이 알아서 한다가 아니라 내일 가서 당장 결판을 지어야 한답니다. 그리고 이때는 말이 안 통하는구나 싶어서 그냥 딱 잘라서 말씀드렸어요. 저는 친정아버지 사업에는 전혀 관심이 없으니 아버님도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된다고요. 그랬더니 아버님이 그러면 제 자리만 만들어 놓고 그 자리에 신우를 앉히면 되겠다는 거예요. 처음에 저는 정말 제가 뭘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그래서 네 하고 반문하니 설마 네가 자리 하나 만들어 달라면 네 아버지가 너 모른 척 하겠냐고, 그러니까 가서 자리 하나 만들어 오래요. 그리고는 신우가 이래봬도 직장 생활도 해봤으니 금방 적응할 거라나요? 그래서 아버님더러 신우가 전에 들어갔던 회사에서 말도 안 돼 이유로 3개월도 못 버티고 나오지 않았냐고 했어요. 그런데 저희 아버지 회사라고 해서 얼마나 버텨낼 수 있겠냐고요. 그랬더니 처음으로 신우가 고개를 들고 저를 쳐다보면서 그러니까 평사원 자리 말고 제 자리로 가겠다는 거래요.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설마 사장딸 자리에 앉아있는데 누가 함부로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시키겠으며 자기 이름을 막 불러대겠냐입니다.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저희 친정아버지가 저를 어디에 앉히실 생각이었는지 어떻게 하냐고 아무튼 그런 이야기는 친정에 못한다고 했습니다. 친정아버지 회사가 무슨 아르바이트생 구하는 카페도 아니고 그리고 저랑 신우랑 엄연히 조건이 다른데 어떻게 제 자리를 꿰차겠다는 건지 생각할수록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발 말도 안 되는 얘기로 사람 부담스럽게 하지 말아달라고 했네요. 아버님도 직장 생활 안 해보신 것도 아니면서 왜 상대방 난처할 걸 생각을 안 해주시냐고 너무 서운하다고 했죠. 그랬더니 아버님 어머님 두 분 다 얼굴색이 붉어지더니 저랑 남편더러 밥 따먹었으면 그만 가보랍니다. 그리고 저도 밥은 반 공기도 넘게 남아있었지만 입맛이 뚝 떨어진 상황이라서 네 하고 일어섰어요. 그리고 짐 챙겨서 현관으로 향하는데 제 뒤통수에다 대고 아버님이 가족 간에 정인이 의리니 그딴 것도 모르는 모진엑스라나요. 어이가 없어서 저도 한마디 하려고 뒤돌아봤다가 괜히 친정 부모님 얼굴에 먹칠할까 싶어서 꾹 눌러 참고 대신 나름대로 기분 나쁜 티 낸다고 안녕히 계시라 소리도 안 하고 현관문 꽝 닫고 나왔어요. 그러자 남편도 허둥지둥 따라 나오긴 했는데 결국 엘리베이터에서부터 남편하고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은 저더러 말이라도 한번 알아볼게요 하면 좀 좋냐고, 아버지가 얼마나 고민 끝에 꺼내신 이야기겠냐며 그걸 면전에서 안 된다고 무안을 줬다며 욕먹어도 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아버님이 정말 고민하신 거 맞냐고 되물었습니다. 생각이란 걸 제대로 하셨으면 그런 이야기는 아예 안 하시는 게 정상 아니냐고. 지금 아버님 때문에 벌써 몇 사람이 불편해졌냐고요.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싫다고 했으면 포기를 하셨어야 하는데 아버님은 기어이 수소문을 해서 저희 아버지 회사 전화번호를 알아내셨더라고요. 그리고는 아버지 회사로 전화를 걸어서는 당신이 누구누구 시아버지인데 사장하고 통화 좀 하자고 했다나 봐요. 친정아버지 입장에서는 사돈이 회사로 전화를 걸어왔으니 얼마나 당황하셨겠어요. 친정아버지 말씀이 제가 쓰러졌나, 무슨 일이 생겼나, 순간 오만 가지 생각에 정말 심장이 떨어지는 줄 아셨대요. 그런데 기껏 전화를 받으니 아버님께서 저희 친정아버지더러 당신이 훌륭한 인재를 하나 알고 있다며 소개를 하고 싶어서 연락을 했다고 하시더랍니다. 그리고는 이제 신우에 대해서 이야기를 꺼내셨던 거죠. 그런데 하다못해 동네 슈퍼도 사람 하나 뽑을 때 나름대로 기준이 있잖아요. 그러니 아무렴 저희 아버지 회사라고 그런 게 없었겠어요? 저희 아버지가 이러지 마시고 이력서를 보내달라 하셨답니다. 그랬더니 저희 아버님이 가족끼리 무슨 이력서냐며 성실하고 착하고 정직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 목소리를 높이시더래요. 그리고 그런 아버님의 반응에 친정아버지도 화가 나서 이력서 하나 낼 성의도 없는 사람이 일은 똑바로 하겠냐며 다른데 알아보시라 하곤 전화를 끊어버리셨다고요. 그리고 이 이야기를 전해 듣고 전 정말 화를 참을 수가 없었어요. 마음 같아선 당장이라도 전화를 걸어 따지고 싶었죠. 하지만 어차피 돌아오는 주말에 다시 한번 내려가야 하는 상황이었기에 꾹 참고 주말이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아버님이 선을 넘어도 한참 넘으신 만큼 그냥 전화로 따지고 말 일이 아니다 싶었죠. 그리고 마침내 시댁에 도착을 했는데 아버님이 저를 보시더니 넌 뭐하러 왔냐며 시비를 걸어오셨어요. 그래서 저도 저라고 오고 싶어 왔겠냐고 할 말이 있어서 왔다고 받아쳤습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상황이 심상치 않은 걸 느끼셨는지 어머님이 저더러 그냥 가라며 제 등을 떠미시더라고요. 하지만 그렇게 순순히 돌아 나올 거였으면 애시당초 가지도 않았겠죠. 저는 아버님 눈을 똑바로 보고는 저번부터 왜 이렇게 경솔하시고 경우가 없으시냐고 물었어요. 세상이 아버님 뜻대로 돌아갈 정도로 아버님 모나 되시냐고요. 그랬더니 이제 남편까지 놀래서는 저더러 약 먹었냐며 왜 이러냐고 안절부절 못하대요. 하지만 그러던지 말던지 이참에 할 말은 다 해야겠다 싶어서 아버님더러 억지 좀 부리지 마시고 사돈 어려운 줄 좀 아시라 했어요. 그리고 놀란 토끼 눈을 하고 있는 신우한테도 능력이 안 되면 성실하기나 하던가 성실하지도 않으면 욕심이라도 없던가 주제 파악 좀 하라고 한마디 해버렸네요.
아버님한테 그렇게 퍼붓고 나왔으니 남편도 열받았겠죠. 남편이 저더러 이혼하자대요. 자기 부모한테 함부로 하는 사람하고 한 이불 덮고 못 산다고요. 그런데 저라고 그렇게 내지를 때 이혼 생각 안 했겠어요? 그래서 원하는 바라고 받아쳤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한다는 말이 진짜 지독하다면서. 그래서 제가 그래 너는 염치 없고 나는 지독하고 독인객인이니 결혼했겠지 하고 빈정거렸네요. 그리고 남편과는 완전히 헤어지기로 했죠. 한편 신우한테 장문의 문자가 왔는데 저더러 사람 그렇게 무시하다가 큰 코 다친답니다. 자기라고 뭐 저희 아버지 회사가 가고 싶었는 줄 아냐며 이제는 저나 저희 아버지가 와달라고 사정을 해도 안 가줄 거라나요? 사실 신우랑 얘기를 많이 해본 사이가 아니라 신우가 정확히 어떤 사람인지 감이 안 왔는데 그 문자 받으니까 이거 완전 정신줄 놓고 사는구나 싶더군요. 그래서 예, 그러세요 하고 답장하고 차단해버렸습니다. 어휴, 그래도 하고 싶은 말 어느 정도는 다 토해낸 것 같아서 후련하기도 하고 한편으론 여전히 찝찝하고 짜증도 나고 그렇네요. 진짜 그지 같은 인간들 때문에 괜히 이혼녀 딱지나 달게 되고 어쩔 수 없죠 뭐. 인생 공부한 셈 치렵니다.